이사야 50장 7절, 8절, 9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은즉 내가 수치를 당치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뇨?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뇨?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가 누구뇨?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에게 먹히리라. 이 개역성경이 좀 장황하게 번역되어 있는데 여러 번역본을 비교하며 읽으면 본문에 대한 이해가 빠르고 분명해집니다. 표준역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네요. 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니 그들이 나를 모욕하여도 마음 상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각오하고 모든 어려움을 견디어냈다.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겠다는 것을 내가 아는 까닭은 나를 의롭다 하신 분이 가까이 계시기 때문이다. 누가 감히 나와 다투겠는가? 함께 법정에 나서보자. 나를 고소할 자가 누구냐? 나를 고발할 자가 있으면 하게 하여라. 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것이니 그 누가 나에게 죄가 있다 하겠느냐? 그들이 모두 옷처럼 헤어지고 좀에게 먹힐 것이다. 이 7절의 개역성경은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은즉 내가 수치를 당치 아니할 줄을 아노라 라고 번역해서 내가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해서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 표준역은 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니 그들이 나를 모욕하여도 마음 상하지 아니하였고 오히려 내가 각오하고 모든 어려움을 견디어냈다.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겠다는 것을 내가 아는 까닭은이라고 번역하여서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은즉이라는 표현을 표준역은 오히려 내가 각오하고 모든 어려움을 견뎌냈다라고 번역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신다는 것을 알므로 그들이 나를 모욕하여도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않고 마음을 상하지 않았다라고 번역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가 각오하고 모든 어려움을 견디어냈다라는 것이죠. 선지자의 이러한 담대함은 계속 이어집니다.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뇨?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뇨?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가 누구뇨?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에게 먹히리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우리는 자기를 지지해주는 사람이 가까이 있을 때 힘이 납니다. 특히 자녀들에게는 부모의 격려와 칭찬이 그 무엇보다도 더 그들에게 힘이 되죠. 가장 가까운 부모님으로부터의 격려와 칭찬에 힘이 나는 것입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지지하시고 격려하시는데 누가 감히 나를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나와 다툴 자가 누구뇨? 나와 함께 설지어다. 그래서 선지자는 모든 다툴 자들을 향하여서 외칠 수 있었습니다. 나와 다툴 자가 누구뇨? 나와 함께 서보라는 것입니다. 나와 다툴 자는 나와보라는 것입니다. 나의 대적이 누구뇨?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또한 선지자는 모든 대적을 향하여 외칠 수 있었습니다. 나의 대적들아, 나에게 가까이 와봐라. 나와 함께 겨뤄보자. 나와 함께 서봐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너희들은 나의 대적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뇨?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신다면 천만인이 나를 대적할지라도 겁나지 않습니다. 정죄받지 않습니다. 기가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면 그 어떤 상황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에게 먹히리라. 그들 대적들은 다 옷같이 헤어지며 좀 먹을 것입니다. 낡아질 것입니다. 그들은 세월 따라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의롭다 하시며 나를 도우시는 주님은 영원하십니다. 영원히 나를 도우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끄러워 아니하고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것입니다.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사야 50장 7절 8절 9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 아니하고 그 얼굴을 부싯돌같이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은즉 내가 수치를 당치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뇨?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뇨? 내게 가까이 나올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뇨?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에게 먹히리라. 아멘.